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재은 변호사님과 함께 법률 상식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오늘도 다양한 그 질문들에 대해서 저희가 어, 그 case by case로 시청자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음흠. 네.
첫 번째 질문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Okay.
네, 어, 이분은 어제 저녁에 와이프가 사소한 접촉 사고를 냈습니다.
음흠.
그런데 문제가 커졌대요. 이 와이프가 저녁에 집 앞에 있는 친구네 집에 가서 parking을 하다가 앞에 차를 받았대요.
음흠.
그러니까 이, 이분이 이제 사고를 내신 거죠.
음. 음흠.
그런데 문제는 차 안에 저, 저희 아기가 굉장히 심하게 울고 있어서 어, 거기 계속 있을 수가 없었대요.
음흠. 음흠.
그래서 다시 와서 아이를 놓고 갔더니 경찰이 오고 집에 와서 티켓을 주고 뭐 난리가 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hit and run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경찰이 이제 티켓을 줬는데 어, 그 leaving the scene of accident라고 써 있고 거기에 court에 나오란 날짜가 돼 있습니다.
음흠. 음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음흠.
이러세요.
So 이게 좀 문제예요. 변호사 필요할 것 같아요. Leaving the scene of an accident는 license suspension 받을 수도 있고 and points가 많아요.
네. 네. 그래요?
Yeah, and leaving the scene, 누가 다쳐서 leaving the scene 하면 포인트는 되게 많고 그렇지만 usually 그냥 parked vehicle, 차 아무도 안에 없고 안 다쳤으면은 I think it's only just two points.
없고. 네.
However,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이분이 애기 잘 괜찮고 집에 가서 다시 사고 난데 그때 갔으면은 그게 더 좋아요.
네. 어.
그러면 you know leaving 아니잖아요. 다시 올 거니까 애기 때문에 갔으니까.
네. 네.
However, 집에 계셨을 때 경찰이 집에 와서 그때 티켓 주면 그게 좀 문제 있죠.
맞죠.
그렇지만 however 변호사가 보험들이 다 take care of 할 거니까는 법원 가서 usually leaving the scene 그거를 없애고 그냥 failure to report를 바꾸면 돼요.
네.
그건 license suspension도 없고 포인트도 없고 그냥 벌금만 내는 거예요.
그렇구나.
그렇지만 중요한데 이거는 꼭 변호사 필요해요. So next time 그런 사고가 나면은 급하게 떠나야 되면은 leave a note.
네. 네. 아, 네.
거기다 노트 써서 내가 I'm so sorry, 내가 차를 받았는데 emergency라고 내 this is my information and 내, 나한테 전화하면은 내가 보험 and 경찰 불러서 우리가 다 리포트하면 된다, 그렇게 얘기하면 되잖아요.
아, 그렇구나.
Yeah, 아주 sometimes you know emergency 있잖아요.
혹시라도 네. 그렇죠.
Yeah.
근데 혹시라도 만약에 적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선생님 그렇게 할 때는 그 자리 떠나는 게 안 되겠죠?
That's a problem. 떠나면 if possible 떠나면 안 돼요.
그렇죠?
Yeah, 떠나면 안 돼요.
네. 만약에 이렇게 떠났다가 어, 변호사님 말씀은 다시 돌아와서 그 emergency 처리하고 나서 돌아와서 그래서 경찰이 경찰도 보고 또 상대방도 만나고 하면 좋겠죠.
Mm-hmm. Right. 그래도 티켓 받 그래도 티켓 받을 수는 있어요.
아, 그렇구나.
그래도 however 법원 갈 때 내고 하기 좀 더 쉽죠.
네. 그렇죠. 근데 만약에 그렇게 떠났다가 왔는데 없을 수도 있잖아요, 변호사님. 그렇죠? 다들 가고.
Yes, 다 가. Yeah, 그러면 할 수 없죠.
네.
Yeah, yeah.
그렇죠. 네. 그래서 아마 걱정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음.
사실 이렇게 hit and run 하고 도망갔다라고 하면 그게 변호사님 그냥 겹, 접촉 사고가 난 것보다 더 많은 잘못을 한 것처럼 되는 건가요? 어떻게 되는 건가요?
Yes, yes, yeah.
네.
그게 더 문제 생기는 거예요. We had a client once, 우리 손님이 한번 you know, 술 마시고 운전하다가 사고 나고 도망갔어요.
그렇죠. 네.
집에 가니까는 경찰 올 때 와이프가 내가 운전했어, 내가 운전 그렇게 했잖아. 그래서 그게 더 크게 문제 생긴 거야.
맞아요. 기억나는 것 같아요.
Right,
그분이 본인이 운전한 거를 이제 걸려서 혼날까 봐, 큰일 날까 봐. <laughs> 와이프분이 자기가 운전했다라고 해서 그렇죠.
right. Yes, yes.
근데 다 알, 다 이렇게 조사하다 보면 다 나오잖아요, 변호사님.
다 나와서 그렇죠.
그죠?
뭐 이제 피해자가 남자가 나를 받았다. 경찰 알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Right.
언제든지 사실 그대로 얘기하는 게 중요한 거죠.
It is, it is. 그게 훨씬 더 나아요.
네. 그렇죠.
Yeah.
네. 그러면 이분은 사실 변호사님 필요하다는 거고, 예.
Right. And 큰 문제 아닐 거예요.
네.
괜찮을 거예요.
네.
Yeah.
포인트만 또 바꿔서 그렇게 또 티켓을.
Right. Excuse가 있고 다시 돌아갔다고 그렇게 얘기하면 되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Okay.
자, 그러면 변호사님 두 번째 내용인데요. 두 번째 질문을 들어볼게요.
Mhm. Mhm.
접촉사고가 났습니다.
Mhm.
그런데 상대방이 잘못했대요.
Mhm.
상대방 잘못으로 접촉사고가 났는데 어, 본인은 지금 질문 올리신 분은 경찰 부르자고 얘기를 했대요.
Mhm. Mhm. Mhm.
그런데 상대방이 아, 필요 없어요. 내가 다 cash로 돌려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경찰 부르지 맙시다. 이렇게 해서 서로 information change하고 <laughs> 네.
Mhm. Right. The lot. 그런 게 많아요. Mhm.
네, 그렇게 해서 했대요. 그런데 그 다음날 어 property damage를 알아보니까 auto body shop에 가서 봤더니 이천 불이 나와서 전화해서 이천 불이라고 했더니 어, 그 차 오백 불밖에 줄 게 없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냐고 이렇게 발뺌을 한다거든요.
Mhm. Mhm.
이런 거 너무 많죠.
Mhm. Right. Right. 그런 거 너무 많아요.
네. 음.
그러니까는 usually 그런 사고 나면 경찰 기다리세요. 좀 경찰 안 기다리고 싶으면은 driver's license, license plate, 그리고 insurance card. 그게 제일 중요해요.
네.
insurance card 꼭 사진 찍으세요. And then 이 사람이 안 내고 싶으면은 그러면 insurance company contact 해서 그거를 어, 클레임을 만들어서 insurance company에 보러 그 property damage 돈 내라 그러면 돼요.
네. 클레임. 그죠.
And sometimes 그때 이제는 또 그 사람이 insurance company한테 나는 사고 안 났다 그렇게 따질 수 있잖아요.
네.
So you can get a recording 사고 날 때 yes, 우리 이, 이날에 사고 났다. You know 그런 전화 가지고 recording 하세요.
네.
Yeah, so 경찰 리포트 없어도 and 이 사람이 um, 이제 안 낸다 그러면은 그 사람 insurance card 가지고 있으면 insurance 연락할 수 있어요.
네. 네.
Insurance card 없다 그래요. 그렇지만 license plate만 있으면은 and 그 사람 driver's license 있으면은 그러면 D M V search 해서 그 상대방 운전수 insurance 받을 수 있어요.
네. 네. 그런데 정말 저희가 그렇게 절차를 막 밟아서 찾아드리잖아요.
Yes.
그런데 sometimes 찾지 못할 때도 있잖아요, 변호사님.
Yes.
네. 왜냐하면 운전한 사람이랑 insurance card랑 다르고 차 빌려줬을 때 이렇게 운전한 사람은 전혀 information 없고.
Mm-hmm. 그렇지만은 차는 항상 insurance 디엠브이에서 어떤 보험 있는지 그거는 register 해야 돼요.
네. 그렇죠, 그렇죠.
So license plate만 있으면 그것도 좋아요. 그렇지만 insurance card 받는 게 더 중요해요.
그렇죠.
Okay?
네. 어, 그러면 이분은 네.
And 사고 날 때 you should get all three: license plate, insurance card, driver's license.
음흠. 네. 세 가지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Okay?
<laughs> 아마 네.
경찰 안 부르면, yeah.
만약에 시청자분들께서 사고 났는데 너무 급하게 가야 되거나 아니면 경찰 못 기다리거나 너무 오래 기다리거나 하실 때는 이 세 가지는 꼭 찍으셔서 가지고 계셔야지 된다는 말씀이시고요.
Mm-hmm.
그리고 마지막으로 폴, 지금이라도 police report 쓸 수 있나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요.
Yes, 가서 경찰한테 가서 나 이 사람이랑 사고 났는데 이 사람이 내 property damage take care 한다는데 안 하니까 나 경찰 리포트 하고 싶다, 그렇게 부탁하면 돼요.
네. 네. 근데 저희가 많은 분들이 클라이언트 분들이 오시지만 특히나 왜 한국 분들 마음이 그렇잖아요.
오케이. Mhm.
상대방이 너무 사고를 냈는데 잘해줘요.
Mhm.
상대방이 뒤에서 어, 너무 미안하다고 하고 그냥 우리 경찰 부르지 말라 그러고 또 똑같은 한국 분이거나 이렇게 되면은 잘 안 부르시더라고요.
Mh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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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know.
네.
부르는 게 된, it's better. Yeah, 그게 safe해요.
그쵸. 네. 네.
Yeah.
무슨 일이든 그래도 부르셔서 그래서 그 기록을 남겨놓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죠.
Mhm. Mhm. Yes, yes.
네. 그러니까 이분도 어, 지금이라도 하시긴 하실 수 있지만 다음에라도 혹시라도 또 시청자분들도 사고가 나시면 무조건 경찰 부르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Yes.
네.
Okay.
그럼 오늘은 저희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Thank you.